사도신경 하심으로 일월 이십육, 이십구 일 목요일 서밋타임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clears throat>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이십사, 이십오 영원, 나 삼백 퍼센트 성취팀이라는 제목이죠. 어, 제목 자체가 조금 어, 무슨 말이지? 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 렘넌트들 <laughs> 어, 오늘 이 말씀이 어, 목사님께서 대학생들에게 주셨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 초등 수준에 맞춰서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찾는 중요한 시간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자, 본론 말씀 뭐냐? 골로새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나와 있는데요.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자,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렘넌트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어, 주일 강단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어, 붙잡고 하루를 살아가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 하루 받았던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일주일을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각자의 부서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전도사님들을 통하여 그리고 목사님을 통하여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그 말씀을 매일 확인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하루를 인도받는 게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이번 주에 마가다락방의 성취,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았죠. 결국엔 이 마가다락방의 성취가 뭘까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약속하신 그 약속이 있었거든요. 그 약속을 정말로 믿고 모인 사람들이요, 그 성취를 맛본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도 오늘 예수님이 주신 그 약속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만 주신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도 약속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 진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땅 끝까지 증인되는 우리 모든 초등부 렘넌트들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론을 보면 하나님은 나에 대한 모든 준비를 다 하셨어요. 렘넌트가 가야 될 곳과 렘넌트의 미래가 준비되어 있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하나님의 준비를 찾아야 해요. 자, 오늘 중요한 말씀이 나왔죠. 어, 일단 오늘 본론, 본문 말씀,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함이니. 그러면서요, 이 그리스도 안에 뭐가 있다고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는요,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렘넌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을 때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의 모든 미래, 렘넌트들의 가야 할 곳, 그것을 전부 예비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찾는 게 너무나 중요하겠죠. 그 찾는 것이 무엇이냐? 기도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요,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예비하신 것을 찾는 거예요. 내가 앞으로 가야 할 현장, 나의 미래, 나의 오늘, 그게요, 그리스도 안에 다 숨겨져 있다니까요. 그걸 기도하는 사람에게만 보여주세요. 그래서 오늘도 서밋타임 속에서 예배드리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이 부분을 질문하며 찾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나에게 하나님이 맡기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나에게 많은 만남들이 있고 내가 가야 할 현장이 있는데 그 속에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은 무엇입니까? 왜 이 만남을 주셨고 나를 오늘 왜 이곳에 가라고 하십니까? 매일 가는 현장 속인데 하나님 오늘 나에게 준비하신 건 무엇, 무엇입니까? 그러면서 또 바, 밤에 기도할 수 있겠죠? 하나님, 나의 미래 속에 정말 준비하신 달란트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 가지고 내가 정말 세계복음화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걸 찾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가 기도예요. 렘넌트의 기도 사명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거예요. 감람산에서 보좌의 망대를 설명하셨어요. 바울이 회당에서 설명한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예배와 기도, 이것이 여정, 하나님 나라를 설명한 이정표예요. 이것이 기도 삼백 퍼센트예요. 성경의 렘넌트 일곱 명이 한 명도 빠짐없이 이 여정을 갔어요.
삼백 퍼센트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걸 찾는 거예요. 기도 삼백 퍼센트 했을 때 하나님이 정말 준비하신 그 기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기도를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기도에 대한 거를 말씀하시잖아요. 삼백 퍼센트가 뭐라고 했어요? 보좌의 망대를 설명하셨는데 이 망대가 뭐예요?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를 기도 속에서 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기도 속에서 누렸을 때 내 속에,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이 세우신 그 망대, 망대가 세워지게 돼요. 그거는 절대 망대예요. 하나님의 망대이기 때문이에요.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기도 속에서 이 그리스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나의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십니다. 내가 가는 모든 곳에 저주 재앙이 무너질 줄 믿습니다. 사단의 권세가 완전히 깨졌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이름 선포할 때 현장에 길이 열리고 저주와 재앙이 완전히 무너지며 사단의 권세가 완전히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그리스도를 기도 속에서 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예배와 기도, 우리가 오늘도 예배와 기도 드리고 있죠. 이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는 거예요. 매일매일 걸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인생길 속에, 인생 여정 속에 하나님 나라를 남기는 이정표를 살아가는 거예요. 작품이죠. 이 기도 속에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미래를 보는 거예요. 너무 중요하죠. 자, 그래서 두 번째, 렘넌트의 학업을 삼백 퍼센트 만들어야 돼요. 자, 기도 속에서 나의 학업이 나와야 돼요. 자, 기도하면 달란트가 나와요. 그리고 현장을 제대로 공부하면 현장성이 나와요. 현장화가 되고 세계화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세계복음화를 맡기셨거든요. 그렇다면 우리 렘넌트들 세계복음화를 무엇으로 하냐 이거예요. 물론 기도 속에서 하는 거지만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 많은 사람들이 현장 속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각자의 직업을 가지고 각자의 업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럼 우리 초등학생에게 맡겨진 건 무엇이냐? 학업이거든요. 학업. 그래서 이 학업을 완전히 삼백 퍼센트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 찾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현장, 그거를 오늘 기도 속에서 찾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공부 속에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기도 속에서 진짜 공부하도록, 학업하도록. 내가 학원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나의 기능을 준비하지만 기도 속에서 되어지도록.
이 학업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내가 하는 공부가 그냥 뭐 내가 외우고 그냥 막 내 머릿속에 집어넣고 막 시험 보려고 하는 그 공부가 아니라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현장과 맞아지는 학업, 세계 복음화와 맞아지는 학업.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내가 하는 이 학업이 세계 복음화와 연결되게 해주세요. 세계 복음화 속에 있는 학업이 되게 해주세요. 그 미래를 그리며 우리 렘넌트들이 학업 도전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미래를 삼백 퍼센트 준비해야 돼요. 렘넌트에게서 나오는 작품은 이삼칠 복음화와 맞아지게 되어요. 그러면 제자가 나오고 이삼칠 나라뿐 아니라 오천 종족까지 연결되어요. 그리고 티씨케이, 흑암 문화에 빠져있는 씨씨케이, 문화 자체가 없는 곳에 있는 엔씨케이 살리는 조직이 만들어져요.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 속에서 무엇을 먼저 봐야 되냐? 진짜 복음의 가치를 먼저 보고 그 복음이 전 세계에 필요하다는 사실을 먼저 기도 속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나와지면 하나님, 전 세계에 진짜 복음이 필요하고 전 세계에 많은 사람들이 복음 없어 죽어가고 있는데 내가 무엇을 가지고 이 세계로 가야 됩니까? 복음 가진 내가 무엇을 통해서 전 세계를 살릴 겁니까? 이게 나오거든요. 그게 학업이에요. 그 학업을 가지고 이제는 세계복음화의 실제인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을 품고 도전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렘넌트들의 미래예요. 앞으로는, 어, 지금까지 어른들이 살았던 시대와는 앞으로 엄청나게 달라질 거예요. 뭐 진짜 예상치도 못한 미래가 앞으로 십 년 뒤면은 완전히 바뀌어 버릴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잘 알 거예요. 뉴스 보고 또 이렇게 보면은 전 세계가 지금 인공지능에 딱 잡혀 있잖아요. 그죠? 인공지능 앞으로 올 거거든요. 에이아이 시대. 또 앞으로 로봇 시대 와요. 그 시대가 우리 렘넌트들 살아갈 시대거든요. 그런 미래를 보면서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지, 세계 복음화 속에 뭘 준비해야 될 것인지 기도 속에서 찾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진짜 공부 안 해도 되는 시대가 올 거예요. <laughs> 우리 렘넌트들에게 희망인가요? 자, 진짜 기도 속에서 우리 렘넌트들이 세계 복음화를 품고 이삼칠 오천 종족까지 가는 우리 멋진 렘넌트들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자, 결론으로 나를 살리고 현장과 미래를 살리는 기도의 망대 세우는 도전을 시작해 보아요.
오늘 정말로 현장을 살리고 나를 살리고 미래 살리는 그 망대가 세워지는 기도가 시작되는 모든 초등국 렘넌트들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언약 기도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망대로 삼백 퍼센트 준비를 시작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